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나무가 울긋불긋 예쁜 옷으로 갈아입던 어느 가을, 우리는 결혼을 했습니다. 누군가는 꽃이 만발한 봄이 좋지 않겠냐고 묻기도 했지만 우리는 둘 다 가을을 좋아했습니다. 물론 꽃이 흐드러지게 피는 봄도 좋은 계절이었지만 파릇파릇하던 나무들이 울긋불긋한 옷으로 갈아입는 가을은 너무나 매력적이었으니까요. 늘 어두운 색깔의 옷만 입고 있던 제가 새하얀 웨딩드레스를 입고 있는 모습을 보던 남편의 얼굴에 미소가 번지고 있었습니다. 거봐, 내가 뭐랬어. 엄청 예쁠 거라고 했잖아. 지금껏 이렇게 치장을 해본 적이 없어서 너무 어색한 거 있지? 어색하긴 뭐가 어색해. 예쁘기만 하구만. 앞으로 내가 돈 많이 벌어서 예쁜 옷 많이 사줄게. 남편이 한없이 자상한 얼굴로 제 눈을 바라봤습니다. 그 사이 제일 친한 친구 시은이의 입에서도 감탄사가 새어나왔어요. 와, 지금껏 내가 본 신부 중에서 네가 제일 예쁜 것 같아. 그렇죠. 정말 예쁘죠. 승민 씨, 아무리 좋아도 그렇지 너무 그렇게 티내고 다니면 팔불출이라고 사람들이 욕해요. 그런가요? 우리 현지가 너무 예뻐서 저도 모르게 팔불출이 되네요. 남편이 쑥스러운 듯 머리를 긁적이고 있었는데요. 입가에 미소를 띠고 있던 시은이 얼굴이 왠지 모르게 어두워 보였다고 해야 할까요? 분명히 입은 웃고 있는데 눈에는 슬픔이 가득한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순간 불안감이 엄습해왔기에 제가 시은이 귓가에 조용히 속삭였어요. 시은아, 너 혹시 무슨 일 있는 거 아니지? 어? 갑자기 그게 무슨 소리야? 사실 그동안 네 걱정 많이 하고 있었어. 내 걱정할 게 뭐가 있다고 그래. 한동안 연락도 잘 안 되고 그랬잖아. 그래서 난 네가 결혼식에 못 오는 건 아닐까 걱정도 했거든. 말이 되는 소리를 해. 다른 사람 결혼식도 아니고 내 절친 결혼식에 안 올 리가 없잖아. 시은이가 애써 미소 짓고 있었지만 굳이 말을 하지 않아도 많이 힘들어하고 있다는 게 고스란히 느껴져 왔습니다. 시은이의 모습에 마음이 아려왔는데요. 시은이는 잘 다니고 있던 회사에서 말도 안 되는 이유로 정리해고를 당했고 한동안 많이 힘들어했습니다. 그 뒤 이직도 잘 안 되고 있었기에 시은이는 마치 꽃이 시들듯 하루하루 말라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언제부턴가는 제 연락도 피한 채 두문불출했으니까요. 몇 달 만에 밖으로 나온 시은이의 얼굴은 창백하다 못해 차디차게 느껴질 정도였습니다. 제가 걱정 가득한 표정으로 시은이를 바라보고 있자 시은이가 입을 열었어요. 나 진짜 괜찮아. 그러니까 좋은 날 그런 표정 짓지 마. 이렇게 좋은 날 네가 그런 표정 지으면 내가 얼마나 속상하겠어.
알았어. 그치만 무슨 일 있음 나한테 꼭 말해야 해. 알았지? 꼭 약속해. 제가 시연이를 재촉하며 다짐을 받고 있었는데요. 순간 시연이의 눈시울이 붉어지면서 고개를 숙이는 모습이었습니다. 잠시 후 신부 입장이 있다는 말에 급히 준비를 하는 바람에 시연이와의 대화는 거기까지였고 그 뒤 저는 이런저런 결혼식 행사로 인해 시연이를 잊고 있었습니다. 잠시 후 모든 행사가 끝나고 식사를 하고 있던 하객분들에게 감사 인사를 드리며 어딘가에 있을 시연이를 찾고 있었지만 아무리 둘러봐도 시연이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 순간 고등학교 동창이 한 명 보였기에 제가 조용히 물었어요. 혹시 시연이 어디 갔는지 알아? 왜 시연이가 안 보이지? 아, 시연이? 아까 보니까 속이 좀 안 좋다고 네 결혼식만 보고 바로 가는 것 같던데. 근데 시연이한테 무슨 일 있는 거야? 그동안 시연이가 워낙 두문불출해서 나도 오랜만에 봤거든. 근데 변해도 너무 변한 것 같아서 말이야. 결혼식 내내 뭔가 불안해 보이는 것도 같고 잔뜩 긴장해서 눈치만 보는 것 같던데 혹시 무슨 일 있는 거야? 아니야. 아까부터 속이 좀 안 좋다고 하더니 그냥 갔나 보네. 다른 사람 결혼식도 아니고 네 결혼식에 그렇게 가버리는 건 많이 이상한 거지. 친구가 고개를 갸우뚱거리고 있었기에 친구에게 와줘서 고맙다는 말만을 한 채 서둘러 자리를 피했습니다. 그 뒤 우리는 신혼여행을 떠났고 비행기를 타기 전 시연이에게 전화를 했지만 받지 않았어요. 걱정스러운 마음이 들어 문자를 보냈는데요. 다행히 시은이가 잘 다녀오라는 문자를 보내왔기에 안심을 한 채 신혼여행을 떠났습니다. 그렇게 며칠 뒤 신혼여행에서 돌아와서 양가 부모님께 인사를 드린 뒤 집에서 이것저것 정리를 하고 있었는데요. 축의금 명단을 확인하다가는 조금 이상한 것을 발견했습니다. 다른 사람도 아니고 시은이의 축의금이 없었으니까요. 그 순간 알 수 없는 무엇인가가 제 머리를 스치고 지나갔고 그제서야 결혼식 날 시은이가 왜 그리도 안절부절 못했는지를 알 수가 있었습니다. 다른 사람도 아니고 시은이가 축의금을 안 할 리가 없었으니까요. 아주 오래전부터 시은이는 제게 말을 하곤 했습니다. 너 결혼할 때 내가 결혼 선물로 완전 좋은 거 사줄게. 됐거든. 그냥 와주는 것만으로도 고마운데 선물은 무슨 선물이야. 넌 하나뿐인 내 절친이잖아. 엄청 좋은 거 해주고 싶어서 그래. 그럼 나도 결혼할 때 엄청 좋은 걸로 사줄게. 라며 한껏 들떠서 한참 동안을 대화하곤 했거든요. 그랬던 시은이가 축의금을 못했다는 건 경제적인 상황이 많이 좋지 않다는, 아니죠. 정말 많이 힘들다는 뜻이었기에 걱정이 먼저 앞섰습니다. 결국 급히 시은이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다행히 시은이가 전화를 받았고 제가 조심스레 말을 꺼냈습니다.
시은아, 결혼식 날 왜 밥도 안 먹고 그냥 갔어? 식당에서 너 한참 찾았잖아. 그랬어? 갑자기 일이 생겨서 바로 나왔어. 시은이의 목소리가 잔뜩 가라앉아 있었어요. 시은아, 나 진짜 서운하더라. 설마 축의금 때문에 밥도 안 먹고 그냥 간 거야? 멀리서 와준 것만 해도 너무너무 고마운데 그깟 축의금이 뭐라고 그냥 갔어. 우리 그런 사이 아니잖아. 현지야, 진짜 미안해. 나도 내가 이렇게 될 줄은 진짜 꿈에도 몰랐어. 근데 계속 일자리도 못 찾고 있던 차에 엄마가 수술까지 하는 바람에 그동안 사는 게 너무 힘들었어. 엄마가 아프신 바람에 엄마 생활비까지 대야 하는데 하루하루 너무 빠듯하더라고. 어머님이 아프셨던 거야? 그럼 나한테도 말을 했어야지. 너 결혼 준비한다고 바쁜데 그런 얘기하기가 좀 그랬어. 현지야, 내가 곧 취업하면 결혼식 날 못한 축의금 꼭 할게. 살면서 이렇게 돈에 쫓겨보기는 처음이라 나도 지금 정신이 없어. 아무리 그래도 어머님까지 아프신데 어쩜 말 한마디를 안 할 수가 있어. 우리 엄마 돌아가셨을 때 네가 어떻게 했는데. 라며 제가 원망 섞인 말들을 쏟아내고 있었는데요. 대학 때 우리 엄마가 갑작스런 사고로 세상을 떠나셨을 때 전화를 받자마자 열일 제쳐놓고 시은이가 달려와 줬거든요. 장례식장이 마련되자마자 시은이가 가장 먼저 뛰어왔던 것으로 기억이 납니다. 그것뿐만이 아니었는데요. 장례식 내내 제 옆을 지키며 큰 힘이 되어줬습니다. 그동안 친구로 지내면서 고마웠던 것도 많았지만 장례식장에 제일 먼저 찾아와서 끝까지 제 곁을 지켜준 시은이에게 말로는 표현할 수도 없을 정도로 고마운 마음뿐이었으니까요. 그런 시은이가 많이 힘들었다는 사실에 얼마나 미안했는지 모르겠습니다. 평소 마음도 약한 친구였기에 얼마나 마음고생을 했을지 짐작이 되고도 남았으니까요. 그 뒤 저는 시은이를 집에 초대해서 맛있는 음식을 대접했습니다. 음식을 보며 시은이가 놀란 채 말했어요. 뭘 이렇게나 많이 했어. 너도 알다시피 내가 음식을 잘 못하잖아. 그치만 너 주려고 최선을 다했으니까 맛있게 먹어줘. 요즘 어머님 건강은 어떠셔? 괜찮아지긴 하셨는데 이게 하루아침에 완쾌되는 병이 아니다 보니까 내내 힘들지 뭐. 시은아, 내가 곰곰이 생각을 좀 해봤거든? 생각? 무슨 생각? 너 대학도 문예창작과 나왔고 옛날부터 책 읽고 글 쓰는 거 엄청 좋아했잖아. 그렇지. 근데 문예창작과 들어간 거 후회하고 있어. 과가 그래서 그런지 취업도 더 힘든 것 같더라고. 그래서 말인데 사실 우리 남편 친구 중에 민호 씨라고 있는데 출판사에서 일을 하고 있거든? 얼마 전에 집들이 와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 보니까 네가 딱 생각나는 거 있지?
내가 왜? 왜긴 왜야. 너 대학 전공도 그쪽이고 재능을 살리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 그렇지. 너 대학 다닐 때 쓴 소설이라며 나한테 읽어보라고 보여준 적도 있었잖아. 나 그때 진짜 완전 재밌게 읽었거든. 근데 살아보니까 세상에는 글 잘 쓰는 사람 진짜 많더라. 어디 가서 내가 재능 있다는 둥 그런 얘기는 입 밖으로 꺼내지도 마. 그게 무슨 소리야. 학교 다닐 때 대회 같은 거 나가서 상도 타고 그랬잖아. 내가 방금도 말했잖아. 그런 사람들은 세상에 널리고 널렸다고. 등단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만큼 어렵기도 하고 글도 타고난 천재적인 재능이 필요한 것 같더라고. 그동안 고생을 너무 많이 해서인지 세상 만사가 귀찮다는 듯이 시은이가 긴 한숨을 내쉬고 있었습니다. 그런 시은이에게 제가 용기 내서 말을 했어요. 시은아, 기분 나쁘게 듣지 말고 내가 남편 친구한테 네 얘기를 좀 했거든? 내 얘기를? 어, 그 회사가 엄청 큰 출판사는 아닌데 나름 괜찮다고 하더라고. 거기다 요즘은 웹소설이 워낙 인기가 많다 보니까 인기 많은 웹소설 작품들도 출판하고 그러나 보더라고. 너 거기서 일해보면 어떨까 싶은데. 우선은 취업자리 나올 때까지만이라도 있으면 되잖아. 시은이 눈치를 보며 어렵게 어렵게 말을 꺼냈는데요. 잠시 머뭇거리던 시은이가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현지야, 신경 써줘서 고마워. 그럼 나 한번 해볼까? 진짜? 잘 생각했어. 네 남편 친구라 불편하긴 하지만 내가 지금 찬밥 더운 밥 가릴 때가 아니잖아. 근데 내가 혹시 잘못해서 네 남편한테 민폐 끼치는 건 아닌지 잘 모르겠다. 됐거든. 그리고 일도 별로 어렵지 않다고 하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그럼 내가 남편한테 말해놓을게. 진짜 잘 됐다. 조금이나마 너한테 도움이 돼서 정말 다행이야. 제가 눈물까지 글썽인 채 좋아하고 있었는데요. 시연이가 미안한 듯 제 손을 꼭 잡은 채 놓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꽤 오랜 시간 대화를 하다 시연이가 돌아갔는데요. 집에 도착하자마자 시연이에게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현지야, 가방에 이건 뭐야? 아, 그거 신혼여행 다녀왔는데 딱히 뭘 살 게 없더라고. 제일 친한 친구인데 빈손으로 온 게 미안해서 선물 대신 현금 조금 넣었어. 선물이다 생각하고 그걸로 너 필요한 거 샀으면 좋겠어. 나한테는 미안해하거나 그러지 마. 만약 내가 힘든 상황이었다면 넌 모른 척 할 거야? 아니잖아. 우리 사이는 그런 사이가 아니잖아. 난 너처럼 좋은 친구 하나 있다는 것만으로도 너무너무 행복하거든. 현지야, 정말 고마워. 내가 이 은혜 절대 잊지 않을게. 됐어. 항상 내 곁에 있어주는 것만으로도 나는 그냥 다 고마우니까.
제 말이 미처 끝나기도 전에 전화기 너머에서 시연이의 울먹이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그 뒤 시연이는 남편이 소개해준 출판사의 면접을 받고 다행히 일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물론 월급이 많지는 않았지만 나름 만족해하는 모습이었어요. 그렇게 시간이 얼마나 지났을까요? 어느 날 퇴근해서 집에 돌아온 남편이 놀란 표정으로 제게 물었어요. 여보, 혹시 시은 씨한테 얘기 들었어? 얘기? 무슨 얘기? 아직 못 들었구나. 그럼 나중에 시은 씨한테 들어야 하는 건가? 뭔데 그래? 혹시 시은이한테 무슨 일이 생긴 거야? 순간 걱정스러운 생각이 들어 제가 놀란 채 물었는데요. 아니, 무슨 일이 있다기보다 좋은 일이 생겼다고 해야 하나? 좋은 일? 무슨 좋은 일? 그게 말이야. 당신 혹시 시은 씨가 글 쓰고 있었다는 거 알고 있었어? 글쎄, 얼핏 듣기로 조금씩 쓰고 있다는 말은 들은 것 같아. 근데 그게 왜? 내가 민호한테 들어보니까 시은 씨가 글을 꽤, 아니지, 정말 잘 쓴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웹소설에 연재를 해보라고 했다는데 그게 지금 대박난 모양이야. 진짜? 그렇다니까. 민호 말로는 그동안 쉬면서 꽤 많이 쓴 것 같다고 하더라고. 근데 하나같이 재밌다고 난리도 아니야. 조금 있으면 시은 씨 완전 유명해질 것 같다고 하던데? 정말? 진짜 잘 됐다. 드디어 우리 시은이한테도 봄날이 찾아오나 보네. 너무나 기쁜 나머지 제가 펄쩍펄쩍 뛰며 좋아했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시은이가 집에 찾아왔고 상기된 표정으로 제게 말했어요. 현지야, 너무 고마워. 이게 다 네 덕분이야. 뭐가 내 덕분이야. 네가 글을 잘 써서 잘 된 건데. 아니야. 사실 난 웹소설에 연재할 엄두도 못 내고 있었거든. 근데 어느 날 식사를 하다가 민호 씨가 나한테 혹시 글 쓴 거 있냐고 물어보더라고. 아무래도 내가 문예창작과를 나왔다 보니 궁금했던 모양이야. 지금 생각해보면 비록 고생을 하긴 했지만 그때 회사에서 쫓기듯 나와서 취업이 안 됐던 게 오히려 전화위복이 됐던 것 같아. 사실 내내 취업이 안 되다 보니까 집에서 멍이 있으면 잡생각만 들고 해서 아르바이트 하면서 틈틈이 조금씩 글을 썼었거든. 진짜? 완전 대박이다. 그것보다도 나 요즘 너무너무 신나는 거 있지? 무엇보다도 글을 쓴다는 게 너무너무 즐거워. 내가 하고 싶었던 일이기도 했고 말이야. 그리고 나 출판사도 그만뒀어. 민호 씨가 웹소설 연재에 집중하라고 하더라고. 잘 됐다. 진짜 잘 됐어. 이게 다 네 덕분이야. 만약에 내가 그 출판사에 못 들어갔다면 웹소설을 올릴 생각도 못 했을 거야. 진짜 너무너무 고마워. 그게 왜 내 덕분이야. 그렇게 될 운명이었던 거지. 정말 정말 축하해. 사실 우리 아빠도 엄청 좋아하시더라고.
뭐야, 아버님께도 말씀드린 거야? 당연하지. 우리 아빠도 너한테 엄청 고마워하시거든. 그때 장례식장에서 아빠랑 나랑 완전 넋이 나가 있었는데 네가 아빠랑 나 살뜰하게 잘 챙겨줬잖아. 장례식 끝나고도 수시로 와서 우리 챙겨줬고 말이야. 아빠가 잘 됐다고 하시면서 눈물까지 보이시더라고. 제 말에 시은이의 눈시울이 다시 붉어져 있었습니다. 그렇게 또다시 시간이 얼마나 지났을까요? 어느 날 시은이가 우리 부부에게 식사 대접을 하고 싶다고 해서 한 레스토랑으로 갔는데요. 예약된 자리로 안내하는 직원을 따라가다가는 놀라서 둘 다 그 자리에 멈춰서고 말았습니다. 그런 우리 모습을 보며 시은이가 벌떡 일어나서 웃고 있었는데요. 남편이 먼저 다가가더니 조용히 묻고 있었어요. 뭐야, 둘이 무슨 사이인 거야? 그냥 딱 봐도 연인 사이 같아 보이는데? 내가 착각한 건가? 아니에요. 승민 씨 말이 맞아요. 제가 민호 씨한테 도움을 많이 받다 보니까 어쩌다 보니 그렇게 됐어요. 시은이 옆에 앉아있던 민호 씨가 수줍게 웃고 있었습니다. 너무나 놀란 나머지 제가 호들갑을 떨어댔어요. 진짜야? 잘됐다. 민호 씨 정도면 나도 완전 안심하고 내 친구 시집 보낼 수 있지. 뭐야, 현지 너 완전 내 보호자 같다. 결혼이 얼마나 중요한데 절친으로서 당연히 그래야 하는 게 맞는 거지. 근데 민호 씨라면 완전 안심이야. 민호 씨 부모님도 완전 좋으신 분들이시거든. 맞아. 만나뵀는데 너무 좋으신 분들이시더라고. 뭐? 벌써 만나뵌 거야? 어머님 아버님께서 빨리 결혼하라고 난리죠. 그래야 두 분 맘 편히 사신다고 하시면서. 잘됐다. 진짜 잘됐어. 남편과 제가 두 사람을 진심으로 축하한 채 함박 웃음을 짓고 있었는데요. 민호 씨는 남편 친구 중에서도 인성 바르기로 유명한 사람이었으니까요. 너무나 기쁜 소식에 우리는 잠시도 쉴 틈 없이 수다를 떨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잠시 후 시은이가 제게 책 한 권을 건네며 수줍게 말했어요. 이거 이번에 출판된 내 책이야. 너한테 제일 먼저 주고 싶었어. 진짜? 그럼 네 사인도 있는 거야? 당연하지. 너한테 줄 거에 제일 먼저 했는걸? 시은이의 말에 감격스러운 표정으로 제가 책장을 넘기고 있었는데요. 두세 장쯤 넘겼을 무렵 책에 인쇄된 제 이름이 또렷하게 보였습니다. 너무나 놀라 아무 말도 못한 채 책만 내려다보고 있었는데요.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내 친구 현지에게라는 글을 시작으로 짧지만 강렬한 저에 대한 고마운 마음 그리고 진심 어린 문구가 작성돼 있었습니다. 글을 읽던 제가 놀라서 물었어요.
뭐야, 그럼 내 이름이 모든 책에 인쇄돼서 나온 거란 말이야? 당연하지. 만약 내가 책을 출판하게 되면 꼭 담고 싶었던 글이었어. 와, 나 완전 감동 먹었어. 지금껏 내가 받아본 선물 중에서 단연 최고야. 라며 제가 책을 하늘 높이 치켜들며 눈물까지 떨궜습니다. 그 뒤 시은이와 민호 씨는 모두의 축복 속에서 결혼식을 올렸고 행복하게 잘 살고 있습니다. 물론 시은이는 지금도 유명한 웹소설 작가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그런 시은이의 모습이 너무나 자랑스럽기만 하답니다. 지금은 제가 임신 중으로 태교도 할 겸 시은이가 준 책을 넘기다가 책 앞쪽에 내 친구 현지에게라는 글을 보면서 다시 뭉클한 마음이 들어 이렇게 글 남겨봅니다. 어둡고 긴 터널을 지나온 시은이에게 앞으로도 행복한 일만 가득했으면 하고 간절히 바라봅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